벡스컴. 수컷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는 것 같더니 또 덥기도 하고 좀 오락가락하네요. 이럴 때 감기 걸리기 딱 좋으니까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얼마 전에 이 차 백신 접종을 하고 왔는데 너무 평소 컨디션이랑 똑같아서 좀 당황을 했습니다. 뭐 안 아프면 좋은 건 맞는데 워낙 주변에 뭐 아프다는 사람들도 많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도 혹시 와 좀 약간 쫄린 마음으로 백신을 맞았는데 아무런 <laughs> 증상이 없네요. 지금 오 일째 되고 있거든요. 일 차 때랑 똑같이 저는 좀 수월하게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몸은 멀쩡한데 와 멘탈이 찢어지고 있습니다. 이 거지 같은 블리자드. 퇴근하고 디아 좀 해보려고 하면 또 서버가 다운이고 진짜 눈물의 똥꼬쇼를 하면서 겨우겨우 헬 액트 쓰리 깨고 액트 포까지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백섭이네? 와, 다시 메피스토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뭐 엄청난 득템을 했다가 백섭을 당한 분들에 비하면 뭐 제 경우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다시 또 그 눈물의 똥꼬쇼를 해야 될 생각을 하니 가슴이 먹먹하네요. 디아블로2 레저렉션 같은 경우 다른 플랫폼, 그러니까 뭐 플스라든지 스위치에서 게임을 한 데이터가 피씨로 플레이한 데이터랑 서로 공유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아, 집에 있는 아들의 스위치를 강탈, 아니 강탈이 아니라 한 몇 달만 빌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집에서는 피씨로 하고 좀 짬이 날 때 스위치로 밖에서 하고 참 열심히 하죠. 이렇게 수시로 서버가 터지고 백섭이 되는 상황에서도 이 게임을 할 생각을 하는 걸 보면 참 훌륭하죠. 이런 식으로 해야 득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빨리 헬 전부 다 깨버리고 파밍 좀 하고 싶네요. 자, 뻘소리는 이제 그만하고 오늘은 옆에 있는 이 PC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큐브 타입이 아주 작고 예쁜데 게임 성능도 좋은 그런 시스템입니다. AMD 오천육백 엑스랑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조합이거든요. 고사양 게임들도 거뜬하게 돌아갈 수 있는 구성이고요. PC 영상 보여드리고 스펙 소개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Oh, you came and tucked your way into my heart. Oh, you look at me in ways I never loved. With you, I know that this is all, so I don't need to take it slow. If you want me.
PC 구입은 상단에 떠있는 카톡이나 쇼핑몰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저희 벡스컴 영상에 나오는 피씨들은 대부분 쇼핑몰에서 구입이 가능한데 그 사양에서 뭐 원하는 부품들 변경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씨피유는 AMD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가 장착이 됐네요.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멀티코어를 갖춘 프로세서고요. 삼십만 원대로 뭐 이 씨피유 하나면 게임용으론 그냥 다 끝을 낸다고 봐도 될 만큼 아주 좋은 성능의 씨피유입니다. 발열이 좀 있는 편이라서 구입하실 때 제공되는 기본 번들 쿨러는 사용을 하게 되면 좀 발열이 높고 소음이 있을 수 있으니까 대부분의 이제 오천육백 엑스 유저들은 조금 저렴한 걸 쓰더라도 싸제 쿨러를 장착하시는 편이거든요. 이 케이스에는 높이가 높은 공랭 쿨러는 장착이 어려워서 써멀라이트 어쌔신 킹 백이십 미니라는 제품을 장착을 해줬습니다. 히트 파이프는 총 다섯 개로 되어 있고요. 쿨러의 총 높이가 백삼십오 밀리미터거든요. 지금 사용된 케이스처럼 좀 높이 제한이 있는 케이스를 사용하실 때 쓰기는 딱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화이트 버전도 있으니까 뭐 취향 따라서 쿨러 선택을 하시면 되겠네요. 메인보드는 MSI 에이 오이공 엠 에이 프로 제품을 장착을 해줬습니다. 최근 단가도 인하해서 가성비가 더더욱 좋아진 제품이네요. 오천육백 엑스급까지는 당연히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요. 메모리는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장착이 가능하고 엠 닷 투 슬롯은 한 개가 있는데 피씨아이 익스프레스 삼 점 영까지만 지원을 하니까 혹시 뭐 젠포 에스에스디를 사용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메인보드를 조금 더 한 등급 위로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메모리는 마이크론 Ballistix 램으로 십육 기가 삼천이백 씨엘 십육 값을 갖고 있는 램이고 팔 기가 두 개를 장착을 해서 듀얼 채널로 구성을 해줬네요. 이 메모리랑 삼성 램이랑 가격 차를 보면 한 팔백 원 정도밖에 안 나거든요. 십육 기가 구성을 했을 때요. 이 팔백 원 차이에 방열판도 부착이 되어 있고 엑스엠피 램이라서 씨엘 값이 십육으로 삼성 램의 이십이보다 더 낮거든요. 그래서 성능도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면 거의 혜자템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에스에스디는 하이닉스 골드 피 삼십일 오백 기가 NVMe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해줬고요. 그래픽카드는 MSI RTX 삼공육공 게이밍 X 트윈 프로저 LHR 모델입니다. 요즘 그래픽카드 가격대가 워낙 세다 보니까 삼공육공 금액만 해도 솔직히 부담되는 금액인 건 맞거든요. 근데 또 고사양 게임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삼공육공급은 껴줘야 그래도 좀 게임이 할 만한 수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좀 최소한의 비용으로, 좀 최소한이란 것도 웃겨요 요즘은. 암튼 금액을 최대한 낮추면서 고사양 게임들도 좀 즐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삼공육공이나 삼공육공 티아이를 맞추시는 편이에요. 맨날 하는 소리지만 이 그래픽카드 사태가 언제 끝날지, 뭐 언젠간 끝은 있을 텐데 그게 올해는 절대 아닐 것 같고요. 뭐 내년에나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케이스는 darkFlash DLC 이십일 알지비 화이트 모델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 케이스죠. 큐브 타입 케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 케이스를 책상에다 놓았을 때 지금처럼 높이가 좀 낮은 제품이랑 미들 타워나 빅 타워처럼 좀 높이 있는 거랑 그 책상 레이아웃을 구성할 때 좀 작은 것들이 답답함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 작은 케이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런 큐브 타입 제품을 사용하시는 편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면하고 상단에 이백 밀리미터 알지비 팬이 기본 내장이 되어 있고 또 후면에는 팔십 밀리미터 팬 두 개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 밀리미터 팬 같은 경우는 팬 블레이드가 작기 때문에 좀 고속으로 돌면 소음이 좀 심한데 제가 걱정을 하고 한번 들어봤는데 그렇게 뭐 소음이 거슬릴 정도로 크거나 한 점은 없어서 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전면하고 상단부에는 강화유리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도 이 정도면 뭐 꽤 깔끔하고 예쁘게 나온 것 같네요. 케이스 스펙을 보면 장착 가능한 그래픽카드의 길이가 이백오십 밀리미터인데 지금 장착해놓은 MSI 트윈 프로저 같은 경우 이백칠십육 밀리미터거든요. 저희가 장착을 해보려고 테스트 해봤는데 요거까지는 장착이 되더라고요. 뭐 쿨링에 간섭을 안 주면서요. 근데 여기에서 진짜 일 밀리미터만 더 커도 장착이 안 되니까 만약에 이 케이스에다가 다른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래픽카드 길이 사이즈 꼭 체크해서 부품 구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시소닉 에이십이 칠백 와트 모델을 장착을 해줬습니다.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모델이고요. 삼공육공 그래픽카드를 돌리기에는 충분하고 약간 여유 있는 파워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장착된 부품 설명은 이렇게 모두 맞춰봤고요. 이제 다들 기다리시는 게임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배틀필드 오픈 베타 때 딱 그때 맞춰서 프레임을 찍고 싶었는데 제가 실제 플레이를 해보니까 서버 상태도 너무 안 좋고 제대로 된 프레임 테스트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오픈 베타는 건너뛰고 정식 버전 출시 때 배틀필드 프레임 테스트 진행을 해볼 거고요. 오늘은 요즘 제일 핫한 게임 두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로스트아크랑 디아블로2 레저렉션이고요. 해상도는 풀에이치디랑 큐에이치디 두 가지로 모두 풀옵션으로 테스트를 해봤네요. 그럼 로스트아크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풀옵션입니다. 영상 보시면 왼쪽이 풀에이치디, 오른쪽이 큐에이치디인데 둘 다 씨피유 온도는 육십 도 미만으로 잘 유지시켜주고 있고 그래픽카드 점유율도 잘 활용하고 있네요. 풀에이치디에서는 평균 백삼십에서 백사십 정도의 프레임이 나와줬고 큐에이치디에서는 평균 한 백에서 백오 프레임 정도가 나와서 큐에이치디 풀옵션으로 게임을 즐기셔도 뭐 문제없는 쾌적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는 하위 일 프로를 안내 안 해드리는 이유가 맵이 변경될 때 프레임이 바닥을 치거든요. 그래서 평균 프레임을 내기는 좀 곤란하다 싶어서 하위 일 프로는 뺐고요. 이번에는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풀옵션 영상 보여드릴게요. 로아랑 마찬가지로 왼쪽이 풀에이치디, 오른쪽이 큐에이치디고요. 디아는 악몽 난이도 카우방을 돌아봤습니다. 헬카우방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뭐 서버가 병맛이라 꽤 오래 걸릴 것 같네요. 풀옵션 기준으로 풀에이치디에서 평균 백십 프레임 전후 보여줬고요. 하위 일 프로는 팔십 앞뒤로 뽑아주고 있네요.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평균 팔십 프레임 전후, 하위 일 프로는 육십 프레임 전후로 큐에이치디 풀옵션으로 하셔도 깔끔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아의 경우 저도 집에서 하고 있는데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스펙이 AMD 오천구백 엑스에 알티엑스 삼공팔공이거든요. 그래도 서버가 정말 맛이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그 서버 렉 같은 가끔 버벅거림이 있어요. 그 부분은 뭐 블리자드 탓인지 뭐 사양으로 어찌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PC 소개랑 게임 테스트까지 모두 마쳐봤고요. 제가 게임 불감증이 걸려서 최근에 무슨 게임을 해도 삼 일 이상 하진 못했었는데 디아 투 레저렉션 같은 경우는 할만한 것 같아요. 요걸로 좀 최대한 버텨갖고 배틀필드 나올 때까지 한번 게임을 즐겨봐야겠네요. PC 구입하실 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십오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